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노나라 임금님과 바다새라는 주제입니다. 옛날 노나라 도성에 바다새 한 마리가 날아들었습니다. 그것을 보고 노나라 임금님은 그 바다새를 잡아서 종묘에다가 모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좋아하는 술을 대접하고 자신이 좋아하는 음악을 들려주면서 그 자신이 좋아하는 고기를 새에게 제공했습니다. 그러니까 풍성하게 대접을 한 것이죠. 그런데 그 새는, 그 바다새는 한 모금의 술도 마시지 않고 한 조각의 고기도 먹지 않으면서 사흘 만에 죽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장자의 지락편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노나라 임금님은 자신을 기준으로 새에게 가장 좋은 것을 해준다고 하였지만은 바다새가 원하는 것은 결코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물오리는 다리가 짧지만 그것을 이어주면은 불편할 것입니다. 학의 다리가 비록 길지만 그 다리를 잘라서 짧게 해주면은 무척 고통스러워할 것입니다. 즉 태어나 생겨난 대로 살아가는 것이 행복한 경우도 많습니다. 획일적인 기준에 얽매이기보다는 자신에 맞는 방법으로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입니다. 저마다 자신에 맞는 방법으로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노력하는 여러분의 동반자, 동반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